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지금과 같은 수익률은 낼 수 없습니다. 90% 승률과 수익률이 발생하는 과정과 원인은 무엇일까요? 어렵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전문가 관점에서 수익 보기 쉬운 시장세를 맞닥뜨렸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리플 SEC 소송 이슈, 굵직한 이벤트가 많죠. 어렵다면 아주 어렵고 기회라면 엄청나게 큰 기회의 장인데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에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계십니까? 바닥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고 무리하게 현물 종목 진입을 하시나요? 투자 방식은 다양하지만 현명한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선물 거래를 알고 계실 겁니다. 선물 거래는 하락장에서도 공매도, 숏 포지션을 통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유일한 투자 수단이죠. 보유 종목이 떨어질 때 레버리지를 통해서 내가 사놓은 권리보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점 존재합니다. 하락과 상승이 반복되며 불안한 장에선 선물 거래만한 투자 수단이 없다는 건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이죠. 핵심 내용들은 영상 후반에 공개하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최종적으로 승인받기 전까지 미국은 바이낸스와 중국발 스테이블 코인을 계속해서 타격할 계획이에요. 중국의 영향력이 약해질 때쯤 비트코인 현물 ETF가 본격적으로 승인되면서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패권을 굳건히 잡게 될 거란 시나리오가 현재 진행 중이고, 또한 미국 법무부가 바이낸스와 창펑자오를 형사 고발할 것이라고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고요. 이에 대한 보도를 한 뼛속까지 월가의 피가 흐르고 있는 월스트리트 저널을 비롯한 언론은 바이낸스를 공격하면서 시장의 불안이 조장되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법무부가 세계적인 주요 자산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창펑자오를 조사하고 있고, 그리고 이게 결국 형사고발로 이어질 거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 상황이 꽤 효과를 보이고 있어요. 바이낸스의 미국 매출이 지난해에 비해서 70%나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고, 이건 바이낸스 US가 실질적으로는 거의 망했다고 해석할 수 있겠죠. 이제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 이렇게 났다 말씀을 다 해주시거든요. 이제 심지어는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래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도 금방 이겨낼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지금 보이는 번호 010-5818-7118 숫자 2 보내주시고 저랑 같이 수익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창펑자오 측은 이제 4번 트윗하는 것도 지루하다. 우린 단지 계속해서 구축시켜 나가기만 하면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그가 말하는 4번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 좀 궁금하네요. 창펑자오가 본인 트윗에 고정으로 걸어놓은 4번, FUD를 무시하고 가짜 뉴스 공격들을 무시하라고, 이런 식으로 창펑자오는 이게 FUD라는 걸 강조를 하고 있어요. 미국이 바이낸스 죽이기 해서 바이낸스 망하면 어떡할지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제 생각엔 지금 상황에서 바이낸스를 완전히 망하게 하고 죽이기는 불가능하다고 봐요. 바이낸스가 FTX나 이런 거래소들처럼 완전히 망하고 뱅크런 터는 일은 절대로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다만 지금 세계 1위 거래소가 중국발 거래소고 세계 1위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 또한 중국의 스테이블 코인이죠. 이런 상황에서 미국은 비트코인 현물 ETF를 당장 출시하기보다 어느 정도 중국의 힘을 좀 빼놓고 나서 그들이 차지할 수 있는 판을 만들고 나서 진입을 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를 떠나서 계속 바이낸스를 공격하면서 불안감 조성하고 바이낸스 거래소 점유율을 빼놓고 힘을 빼놓는 작업을 지속적으로 할 수밖에 없고, 그치만 바이낸스가 쉽게 망하거나 무너지지 않고 제가 봤을 땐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의 경쟁 구도는 같이 갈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은 바이낸스가 워낙 압도적인 상황이다 보니까 미국 입장에선 당연히 눈에 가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계속 누르는 그런 일련의 작업들이 지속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 속지 마시고 창펑자오 말처럼 FUD 무시하고 fake news 무시하시면 되고 우리는 구축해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창펑자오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 저도 많이 하는 말인데 They want to buy cheap. 여기서 그들, they는 누굴 가리키는 겁니까? 계속 싸게 사고 싶어하는 그들이 누구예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미국의 월가 핵심 세력들입니다. 이들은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되기 전에 싸게 사야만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장을 흔들 건데 여기에 절대 흔들릴 필요 없고 중심을 딱 세워놓고 계속 구축해 나가기만 하면 돼요. 지금 실제로 미국의 공격이 잘 먹혀 들어가고 있어요. 바이낸스가 녹아내리고 있다면서 월스트리트 저널이 바이낸스를 공격하는 글을 올렸는데 여기 핵심 내용은 사람들이 떠나고 있다. 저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바이낸스는 지난 3개월 동안 12명 이상의 고위 임원들이 회사를 떠났습니다. 올해만 해도 1,500명의 직원을 해고했어요. 바이낸스는 여전히 업계에서 큰 규모를 자랑하지만 그 지배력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건 사실이고 법무부에서 바이낸스를 계속해서 형사고발하고 규제하고 공격하면서 계속 근간을 흔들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바이낸스 US는 완전히 몰락해서 미국 바이낸스 거래소는 지금 70% 이상 매출이 감소하면서 거의 끝났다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미국이 원하는 대로 그대로 잘 흘러가고 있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완료가 된다고 하면 최종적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되는 그 전까진 그들이 더 싸게 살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줄 과정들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미국 법무부는 지금 바이낸스뿐만 아니라 세계 1위 중국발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의 준비금을 가지고 계속 지적을 하면서 야, 테더 위험하다, 수상하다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조장해서 테더의 힘도 같이 빼고 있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다고 여기면 그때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하겠죠. 하지만 아직은 시기상조라는 점. 이번에 SEC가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내년으로 연기를 했는데 이 의미는 내년 1분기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최종 승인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절대 시드가 마르지 않으면서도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제 필살기 양방향 순환 매수 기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볼린저 밴드와 MACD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 기법이고요. 중장기 투자에는 적합하지 않고 또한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장에서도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29K에서 30K 등을 돌파하려 하는 중요 구간 등에선 지금 알려드리는 매매 기법 적용은 조금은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횡보나 등락폭이 크지 않은 구간에서 적용할 수 있는 단타 매매 기법입니다. 보조지표 참고하는 방법은요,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교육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비트코인 5분봉 차트를 볼게요. 박스권 내에서 등락폭이 크지 않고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주요 구간 돌파 및 지지 구간에서 내려오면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죠. 먼저 이쪽에 9시 부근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하며 윗꼬리를 길게 달고 있는 음봉 캔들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윗꼬리 음봉 캔들 생성 이후 하락 추세로 전환되려는 모습이죠. 이때 저는 숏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 터치 이후 이 부분을 보시면 MACD 상으로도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무리 없이 내려오는 모습 보이시죠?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아랫꼬리를 달아주며 양봉 캔들이 생성되면서 추세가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진입했던 숏 포지션을 홀딩한 채로 롱 포지션을 추가로 오픈합니다. 리스크가 적은 박스권에서 제가 롱, 숏을 동시에 잡아뒀기 때문에 이 구간은 손실이 발생할 수 없는 안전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롱 포지션을 진입한 이 지점보다 아래로 내려왔을 때 수익이 발생하는데 이어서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아랫꼬리를 달면서 다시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때 제일 첫 번째로 진입했던 숏 포지션을 종료하면서 깔끔하게 수익을 챙깁니다.
자, 반등 이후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도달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 구간에서 우리는 숏 포지션을 재차 진입합니다. 그리고 윗꼬리를 달면서 내려오려는 모습을 보일 때 롱 포지션을 종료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 챙기면서 반복적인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코인 선물 거래에서 절대 시드가 마르지 않으면서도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저만의 필살기, 양방향 순환 매수 기법 잘 배워보셨을까요? 단, 차트가 한 방향으로 흐르게 되면 한쪽 포지션에서는 리스크 발생이 가능한데요. 차트를 확인하면서 대응점을 찾고 비중 관리 및 추가 매수, 순환 매매 필수입니다. 이 부분을 잘 모르시겠으면 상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양방향 순환 매수 기법의 기초 단계를 다뤄봤습니다. 모든 분봉의 차트를 참고하되 1분봉으로 짧게 보면서 매매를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와 다른 관점으로 공부하셔서 문의 주셔도 됩니다. 앞으로 본인의 관심 코인이나 차트로 저처럼 우리 구독자분들도 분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하니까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서 정보 카톡방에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꼭 구독과 전체 알림을 해놓으셔야 영상 올라오자마자 바로 보실 수가 있으니까, 급등이 나왔을 때도 커뮤니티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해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코인 선물 거래에서 절대 시드가 마르지 않으면서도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제 필살기, 양방향 순환 매수 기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볼린저 밴드와 MACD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 기법이고요. 중장기 투자에는 적합하지 않고 또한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장에서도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29K에서 30K 등을 돌파하려 하는 중요 구간 등에선 지금 알려드리는 매매 기법 적용은 조금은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횡보나 등락폭이 크지 않은 구간에서 적용할 수 있는 단타 매매 기법입니다. 보조지표 참고하는 방법은요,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교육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비트코인 5분봉 차트를 볼게요. 박스권 내에서 등락폭이 크지 않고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주요 구간 돌파 및 지지 구간에서 내려오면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죠. 먼저 이쪽에 9시 부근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하며 윗꼬리를 길게 달고 있는 음봉 캔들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윗꼬리 음봉 캔들 생성 이후 하락 추세로 전환되려는 모습이죠. 이때 저는 숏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 터치 이후 이 부분을 보시면 MACD 상으로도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무리 없이 내려오는 모습 보이시죠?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아랫꼬리를 달아주며 양봉 캔들이 생성되면서 추세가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진입했던 숏 포지션을 홀딩한 채로 롱 포지션을 추가로 오픈합니다. 리스크가 적은 박스권에서 제가 롱, 숏을 동시에 잡아뒀기 때문에 이 구간은 손실이 발생할 수 없는 안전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롱 포지션을 진입한 이 지점보다 아래로 내려왔을 때 수익이 발생하는데 이어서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아랫꼬리를 달면서 다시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때 제일 첫 번째로 진입했던 숏 포지션을 종료하면서 깔끔하게 수익을 챙깁니다. 자, 반등 이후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도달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 구간에서 우리는 숏 포지션을 재차 진입합니다. 그리고 윗꼬리를 달면서 내려오려는 모습을 보일 때 롱 포지션을 종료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 챙기면서 반복적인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코인 선물 거래에서 절대 시드가 마르지 않으면서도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저만의 필살기, 양방향 순환 매수 기법 잘 배워보셨을까요? 단, 차트가 한 방향으로 흐르게 되면 한쪽 포지션에서는 리스크 발생이 가능한데요. 차트를 확인하면서 대응점을 찾고 비중 관리 및 추가 매수, 순환 매매 필수입니다. 이 부분을 잘 모르시겠으면 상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양방향 순환 매수 기법의 기초 단계를 다뤄봤습니다. 모든 분봉의 차트를 참고하되 1분봉으로 짧게 보면서 매매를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와 다른 관점으로 공부하셔서 문의 주셔도 됩니다. 앞으로 본인의 관심 코인이나 차트로 저처럼 우리 구독자분들도 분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하니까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서 정보 카톡방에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꼭 구독과 전체 알림을 해놓으셔야 영상 올라오자마자 바로 보실 수가 있으니까 급등이 나왔을 때도 커뮤니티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해놓으시길 바랍니다.